생일이 왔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원을 얻으리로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이은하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이은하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우리 예쁜 눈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어, 사랑의 주님, 우리가 한 주간 또 건강하게 지내고 이렇게 주님 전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성령님 이곳에 임하여 주셔서 어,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옵고 우리 안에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움직이고 장난칠 때에도 주님 아이들 듣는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가 아이들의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이 기준되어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님, 부모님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을 말씀 안에서 건강하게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 예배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서도 주님이 늘 함께 동행하시는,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또 우리 아이들이 전도사님 말씀을 기쁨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오직 주님 한 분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월 말씀 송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말씀송 하시겠습니다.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새싹교회 친구들 말씀에 크게 불러볼까요? 시작! 말씀에 나와주세요. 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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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친구들 안녕. 어, 슬퍼요. 말씀맨이 오늘 아무도 반응을 안 해줬어요. 다시 한번 손을 흔들어 볼 텐데 이번에도 반응 없으면 삐져서 들어갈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 안녕. 와, 와, 이렇게 환영해 주니까 말씀맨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요. 친구들, 오늘 날씨 정말 덥죠? 네. 와, 우리 앉아서 부채질하고 있어요. 정말 정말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친구들이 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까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자, 우리 같이 말씀맨하고 같이 구호 외칠 준비 됐나요? 자, 그럼 준비하고 시작. 말씀 듣고 아멘. 말씀 따라 예수. 날씨가 정말 덥나 봐요. 친구들이 지쳤어요. 하지만 우리 씩씩하게 말씀 같이 한번 보고 전도사님 말씀 듣기로 해요. 자, 짜잔. 어우, 숨이 차요. 자, 같이 한번 잘 들어볼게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아멘 하고 지금 말씀 끝에 아멘 하고 외쳤죠? 자, 이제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는지 알고 저희는 들어가고 이제 전도사님 나오실 터인데 귀를 쫑긋하고 말씀 잘 듣기로 해요. 약속? 약속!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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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자, 샬롬 샬롬. 우리 옆에 있는 친구에게도 한번 샬롬 해볼까요? 시작. 샬롬. 어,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새싹교회 친구들에게도 샬롬 한번 해볼게요. 시작. 샬롬. 아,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제 많이 더워졌죠? 더워졌죠? 오늘 같이 말씀을 들어보는데 저번 주에 우리 동물 친구에게 뭐라고 인사했어요? 이야, 멋지다. 기억나나요? 이야, 멋지다. 기억나나요? 한번 해볼까요? 강아지, 이야, 멋지다. 또 뭐였나? 아, 누구지? 얼룩말. 그럼 얼룩말, 야, 멋지다 한번 해볼까? 시작. 얼룩말아, 야, 멋지다. 또 누가 있나? 어, 기린. 그럼 기린에게도 야, 멋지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기린아, 야, 멋지다. 누구 솜씨예요? 하나님이 다 만드셨죠. 기린도, 그리고 얼룩말도, 그리고 강아지도 다 하나님이 완전하게 만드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우와, 헤헤헤헤 기뻐. 어, 하나님이 세상을 헤헤헤 너무너무 기쁘게 만드셨대. 자, 그런데 지금 <coughs> 어? <coughs> 어, 뭐야? 기침한대. 아우, 뜨거워. 열도 난대. 어, 왜 그럴까? 지구야, 왜 그러니? 이렇게 한번 물어볼래요. 시작. <coughs> 아파. 아프대. 지구가 지금 아프대. 왜 아픈지 우리 말씀을 한번 들어보면서 아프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요. 자, 따라 한번 해볼까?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아름다운 세상. 시작. 사랑해요. 아름다운 세상. 자, 말씀을 전도사님, 선생님, 엄마, 아빠 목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짜잔. 어, 맞네. 지금 <coughs> 에치에치. 지금 어, 울고 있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울고 있대. 아까 우리 질문했었죠? 지구야 왜 울어? 다시 한번 물어볼래요? 시작. 지구야 왜 울어? <laughs> 아파. 나 지금 어 아파. 열이 나. 근데 왜 열이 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 그죠? 짜잔. 어 처음에 하나님은 완전하고 온전하고 복되게 세상을 만드셨죠. 어, 야, 코끼라, 와, 정말 멋지다. 그치? 양도, 아, 멋지다. 토끼도 완전 멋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고 잘 돌보아라 했죠. 우리 저번 주 손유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요? 사랑하고 잘 돌보아라 이렇게 말씀해 얘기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알려주셨어요. 사랑하고 잘 돌보라고. 그런데 사람이 어 욕심이 생겼어. 아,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 없이도 잘 살고, 살고 싶어하는 그 욕심 때문에, 자, 볼까? 짜잔. 와, 어, 이렇게 예쁜 모습? 봄, 여름, 가을, 겨울. 와, 정말 예쁘다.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람은 욕심이 생겼어. 더, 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욕심이 생기는 거야. 조금 더 많이 가져야지. 아, 조금 더 예쁘게 해야 되겠어. 그러면서 볼까요? 어, 아프기 시작한대. 어떻게 아플까? 아이고, 아이고. 어, 봄에는, 어, 어, 비도 안 오네. 어, 말랐네. 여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비가 아예 안 와서 너무너무 아프대. 어, 먹을 곳이 없어가지고 동물들도 아야아야 한대. 날이 너무 뜨거워져서 거, 겨울에 얼음이 있어야 살 수 있는 동물들도 어, 어떻게 얼음이 없는 거야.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졌대. 그래서 지금 지구가 음, 아야 아야 에치 에치 열이 나서 울고 있는 거래. 아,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어떻게 하면 될까? 인간의, 사람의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나무를 더 베기도 하고, 욕심 때문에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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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자연이 아프대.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짜잔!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한번 같이 나눠봐요. 음식이 있죠. 음식을요, 알맞게 먹는 거예요. 알맞게. 그리고 남기지 않고 다 먹어야 돼요. 이러면은 아, 자연도 살릴 수 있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한번 기억도 해볼게요. 어, 사람이 없을 때는 불을 끄면 된대요. 그럴 수 있나요? 우리 할 수 있지요. 어, 사람이 없는데 불 켜놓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는 불을 탁 끄는 거야. 밖에 나갈 때. 또, 또 할 수 있는 일 뭐가 있을까? 어, 어, 양치할 때 컵에다가 물 딱 받고 물을 안 틀면 된대요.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으면 된대요. 다시 한번 해볼까? 음식은 알맞게 주어진 거 맛있게 먹는 거예요. 골고루. 그리고 아무도 없을 때는 불을 꺼요. 그러면 된대요. 그리고 양치할 때는 컵에다가 물을 받아서 양치하면 된대요. 이거 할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면 기쁨이 생기고 또 자연도 보호할 수 있대요. 그리고 아픈, 아픈 지구도 살릴 수 있대요. 짜잔! 또 넘겨볼까요? 아, 이러면 우리가 기뻐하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이런 모습을 다시 웃게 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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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 한번 찾아보는 거야. 길에 떨어진 휴지는 어, 어, 주울 수 있죠. 그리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리고 어, 플라스틱을 플라스틱 통에, 종이는 맞아요, 종이에. 이렇게 비닐은 비닐에. 이렇게 분리수거를 하면 또 자연도 살릴 수 있대요. 뭐 왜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온전한 세상, 이거 우리가 지키고 또 사랑하고 돌봐주는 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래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해요. 자, 할 수 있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우와! 우와, 멋져요, 멋져요. 그러면 그 자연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또 기뻐하는 일을 하는 모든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가장 온전하고 예쁘게 만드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들이 욕심을 부렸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온 세상을 우리 욕심을 부려서 아프게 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이 이 지구를 예쁘게 만든 것처럼 우리들도 사랑하고 잘 돌볼 수 있는 예쁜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들고 있을게. 아니, 들고 있을게. <laughs> 괜찮아요?
우리 말씀 들은 거 손유희로 같이 해볼게요. 골고루 먹어요.
골고루 먹어요.
물과 전기를 아꼈어요.
물과 전기를 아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고 돌보아요.
돌보아요.
오늘은 좀 길죠?
<laughs>
천천히 다 같이 따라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골고루 먹어요.
골고루 먹어요.
물과 전기를 아꼈어요.
물과 전기를 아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고
사랑하고
돌보아요.
돌보아요.
아멘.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자, 와, 누구예요? 지환이죠?
지안이 샬롬 해볼까요? 시작! 지안이 샬롬. 우리 지안이를 사랑하는 축복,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씨앗반 신지안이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신지환 가족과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환이가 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엄마 아빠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안이 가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귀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하시겠습니다.
끈끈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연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세요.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가장 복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욕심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을 아프게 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어, 사랑으로 잘 돌보고 또 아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어, 지구를 또 아프지 않게 하고 우리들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예쁜 마음으로 건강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모두 일어나셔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광고.